자, 오늘은 이제 온도 센서와 구조를 이용한 이제 일정 온도가 이상 올라가면 이제 신호가 울리는 위험 감지 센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예, 지난번 설명과 똑같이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제어와 제어에 들어가서 클릭되었을 때와 무한반복 이 두 가지를 꺼내줍니다. 네, 저번 시간과는 다르게 이제 오늘은 연산과 변수 이 두 가지를 더 사용할 건데요. 네, 일단 처음에 변수를 들어가서 변수 만들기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변수 만들기에서 저희는 이제 어떤 변수를 만들 거냐면요. 임시값과 임시값 1 그리고 온도 이 세 가지의 변수를 만들 겁니다. 네, 여기서 변수 이름을 이제 한글로 임시값. 그래서 한글이 안 나올 때는 그냥 키보드 저희 이제 화살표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임시값 1, 네, 그 다음에 온도 이 세 가지를 만들어 주시면 이제 이 아래쪽에 온도와 임시값, 임시값 1이 나오는데요. 이 세 가지 일단 꺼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온도의 저장 이것도 세 개를 꺼내주시는데요. 네, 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처음에 있는 거는 온도를 임시값, 그 다음에 아래 건 임시값 1, 세 번째는 온도로 내보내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일단 저희가 <clears throat> 이제 제어에서 사용할 건 다 사용했고요. 다시 동작으로 넘어가서 동작에 있는 첫 번째 아날로그 0 센서의 값, 이것을 꺼내줍니다. 네, 얘를 이제 첫 번째 임시값에 넣어주는데요. 이제 저희 온도 센서 보시면은 아날로그 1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이제 이 값을 아날로그 1로 바꿔주시는데 이게 어떤 것이냐면요. 이 센서에 이제 들어오는 값을 임시값에 저장을 한다는 뜻입니다. 네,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저희 이 임시값 1과 온도에 들어갈 값을 지정을 해줄 건데요. 여기서는 연산에 들어가서 곱셈과 나눗셈 그리고 저희 이 부등호 한 가지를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임시값을 넣어주시고 거기다가 곱하기 100을 해줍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임시값 1로 들어가는데요. 이게 어떤 것이냐면요. 이 아날로그 센서, 이 온도 센서에 지정되는 값이 저희가 쓰는 온도, 이제 화씨와 섭씨가 있는데 섭씨, 이 값이 바로 뜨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따로 2차적인 계산을 해줘야 돼서 임시값 곱하기 100을 해준 다음에 임시값 이제 1에 저장됩니다. 이 온도 임시값에 이제 아날로그 센서 값에 저장이 되어 임시값, 이 아날로그 1 센서의 값에 100을 곱해준 것을 임시값 1에 저장을 해주고, 이제 이 임시값 1에 저장된 값을 1024로 나눠준 것입니다.
이게 그 섭씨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는 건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온도에 저장을 넣어주시면 아날로그 1 센서의 값에 곱하기 100을 한 후에 나누기 1024를 하고 온도에 저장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부등호를 왜 뺐냐면요. 저희 온도, 네, 몇 도, 이 저희 아날로그 센서, 온도 센서에 몇 도가 지정이 되면은 부저를 올릴까, 올린가에 대해서 지정을 해주기 위해 이 부등호를 썼는데요. 저희는 25도 정도로 지정을 해준 후에 이제 제어에 들어가서 만약 라면이 아닌 만약 라면에 아니면까지 등을 사용할 겁니다. 그 이유는요, 온도가 25도 이상이 된다면 부저가 울리고 그렇지 않으면 울리지 않겠다 라는 값을 지정해주기 위해서입니다. 네, 여기까지 되셨으면 다시 동작으로 넘어가서 동작의 다섯 번째에 있는 아날로그 9 입력값을 255으로 라고 되어 있는 걸 꺼내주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똑같이 두 가지를 꺼내주는데 이 아날로그 입력 9의 값이 바로 부저의 아날로그 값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제 첫 번째 25도가 이상일 때는 온도 부저값 255 크기로 올린다. 아니면 울리면 안 돼, 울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아닐 때는 0으로 바꿔주신 후에 이 무한반복 사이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아두이노 이제에서도 읽게 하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똑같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저희 이제 좀 더 저번 시간에 했던 신호등과 좀 연계를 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제 온도가 25도 이상일 때 부저만 울리는 것이 아닌 이제 시각적으로도 볼 수 있게 빨간불이 들어오면 오게끔 세팅을 해주려고 합니다. 네, 보시면은 삼색 LED에 있는 거 저번 시간에 신호등 했던 것처럼 출력 켜짐 하나와 꺼짐 두 가지를 꺼내주고, 이제 온도가 25도 이상일 때 부저가 울리면서 빨간불이 들어오게 하려면 13번이 켜지고 10번과 11번은 꺼져야겠죠. 네, 그리고 이제 25도 이하일 때는 초록불이 들어오고 빨간불과 노란불은 꺼져야 하기 때문에 켜짐, 10번 켜짐, 11번과 13번은 꺼짐으로 둡니다. 예, 저희는 초록불과 노란불만 쓸 건데 왜 초록불과 빨간불만 쓴 건데 노란불까지 세팅을 하는 이유는요, 이 노란불 값을 따로 지정을 해주지 않으면 노란불도 같이 켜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저희는 이 빨간불과 초록불만 쓴다 하더라도 노란불 꺼짐 값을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는 이 만약 바로 아래 이제 부저가 울릴 때 빨간불이 켜질 수 있도록 이렇게 값을 넣어주시고요. 그 아래에는 똑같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또 시작을 돌리시면은 이제 <clears throat> 25도가 이상이 되면은 부저가 울리고 빨간불이 켜지고, 25도 이상이 아니라면 부저가 울리지 않으며 초록불이 켜지는 위험감지 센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